골든박스입니다. 야, 이래저래 일이 많은 가운데 오늘 중요한 힌트가 나와서 방송을 올립니다. 지금 콜 행사가 쪽에 콜 삼백오십오까지만 행사되어졌는데 오늘 삼백오십이까지 행사가 되어졌다는 사실. 그리고 누적을 보시면 삼백사십이부터 삼백육십칠까지 대량으로 매도가 지금 현재 되어 있으며 콜 쪽은 삼백칠십 위로는 다 매도가 되어져 며칠 동안 상황을 보면 외국인들은 내가 쪽의 매도는 조금 조금씩 늘려가면서 외가 쪽에도 특히 삼백사십이, 삼백사십칠 쪽의 매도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 차트를 보면 이, 삼 일 전만 해도 이 선이 요렇게 되어 있다가 지금은 거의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이론 손익을 보시면 하방으로 가면, 즉 삼백육십 밑으로 내려가면 손실이 나는데, 이거는 기간하고 가만히 따져보시면 요 지점이 삼백오십오짜리입니다. 외국인들이, 외국인들이 사-, 행사가 삼백오십이까지 지금 되어져 있다는 거는 삼백오십이 밑으로 내려가면 외국인들도 감당할 수 없는 손실 구간에 들어간다는 것을 힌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백오십이와 풋 내가 쪽에 이 매도는 지난 며칠 동안 선물 삼백육십 밑으로 내려가면 다시 감아 올리고 현상하고 동일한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옵션 가격에서 이걸 가만히 보시면 십 점 십 기준으로 콜 삼백오십이가 십 점 칠공이고 풋 삼백칠십이 십 점 팔공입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선물 삼백육십과 선물 삼백육십이 사이에서 위아래 오늘 흔들었는데 그 흔든 이유가 바로 투자자 포지션과 풋 내가 쪽에 매도하고 일치된다는 것입니다. 만일에 삼백육십 밑으로 떨어진다면 다시 삼백육십이로 대감아 올린다. 요 사실 우리가 하나 알 수가 있는 것이고, 또 하나 이 미결제 수량을 보시면 삼백 행사가 콜 삼백육십오부터는 만계약이 넘어간다. 그리고 풋 쪽을 가만히 보시면 풋 삼백육십부터 이만 계약이 넘어간다. 저번물 옵션물부터 풋 삼백육십과 풋 삼백칠십의 이 미결제 수량은 거의 변동이 없는데 풋 삼백육십은 매도고 풋 삼백칠십은 매수일 확률이 높다. 하지만 풋 삼백칠십은 우리가 아직 모르지만 풋 삼백육십은 매도 양이 큰 미결제다. 그래서 우리가 투자자 포지션과 옵션 가격을 놓고 비교해 본다면 선물 삼백육십오는 넘어가기 힘든 구조로 되어 있으며, 그리고 선물 삼백육십 밑으로 깨고 가기도 힘든 구조로 되어 있구나. 즉 외국인들은 올라가면 때리고 내려가면 풋 매도 때리고, 즉 양방향 매도일 확률이 상당히 높다. 지금 외국인들의 매매 형태는 그러한 형태로 변신해 가고 있으며 포지션도 이러한 형태로 바꿔가면서 점점 양매도장, 그러면 수익이 점점 위로 올라가면서 다음 주쯤 되면 수익이 확실하게 지금 손실 구간에서 수익 구간으로 바뀔 확률이 상당히 높다.